1월은 헌신의 달이고 오늘은 신년주일입니다. 올해 표어는 복음으로 다시 든든하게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온 가정들이 가정예배에 도전합시다. 새 목장을 잘 정비하고 목장에서 함께 말씀 선포 운동을 벌입시다. 오늘 주일 저녁 예배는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가정예배로 드려집니다. 올해 표어처럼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Ten Blessing Day가 10일 주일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 신청 못하신 분들은 교구 목회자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말씀카드와 달력, 그리고 1월 가정예배서는 로뎀에서 배부합니다. 하루 한 끼 금식, 1시간 기도, 111 새해 금식 새벽 기도회가 11일 월요일에서 15일 금요일까지 새벽 5시 30분에 진행됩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예배로 새해를 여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모바일 허브가 개설되었습니다. 교구와 부서별로 전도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2021년도 미디어 담당을 맡은 염은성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 모바일 허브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바일 허브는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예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다음 세대, 전도지, 헌금 안내 등 모든 교회의 신앙 정보를 한 군데에 모아놓은 플랫폼입니다. 모바일 허브는 모든 것이 원터치가 가능합니다. 상단 위에는 전화 걸기가 있습니다. 전화 걸기를 통해 곧바로 교회로 전화할 수 있습니다. 또 교회 홈페이지부터 시작해서 원터치를 누르시면 곧바로 원하는 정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헌금 안내, 교회 헌금 안내 더불어서 디지털 헌금도 곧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쉽고 간편하게 우리가 온라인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바일 허브를 통해서 전도용으로 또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미디어 사역팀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희망하시는 분은 염은성 목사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부금 영수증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16일 토요일까지 교구 전도사님께 전화 및 문자로 신청 부탁드립니다. 2021년 새벽 예배는 생명의 삶으로 진행됩니다. 예배로 하루를 맞이하는 빛가온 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국민은행 디지털 헌금 바구니 앱이 출시되었습니다. 안드로이드 핸드폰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이폰은 링크를 통해서 다운로드 해주세요. 쉽고 간편하게 헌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희주 전도사님께서 아동부로, 최성민 간사님께서 미디어 사역자로 임명되셨습니다.
김종인 전도사님, 이만순 전도사님, 임솔 간사님께서 사역을 내려놓게 되셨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올 한 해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희망찬 2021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